함께 호흡을 맞추며 걸어가는 길. 성장은 결코 혼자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효성의 성장이 협력사의 성장으로 이어지며 협력사의 경쟁력이 효성의 경쟁력을 만든다는 믿음으로 동반 성장을 위한 우리의 노력은 계속되는데요. 이번 인왕산 숲길 함께 걷기는 이천팔 년 처음 시작한 동반성장 간담회의 일환으로 실시되었고 삼 년 정도 코로나로 인해 중단되었다가 이번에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사직공원, 효성중공업 직원들과 협력사분들이 모이셨는데요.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라 다들 화기애애한 분위기입니다.
최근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처럼 이렇게 업체들 모일 자리가 없었는데 효성중공업에서 이렇게 주최를 해주셔가지고 저희 부산에 왔었습니다. 부산에서 왔지만은 그래도 이런 자리 모처럼 모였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참가했습니다.
고객사와 협력사 간에 이렇게 좋은 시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협력사와 이렇게 편하게 시간을 가지면서 같이 대화도 하고 또 평소 못했던 이야기도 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업무에서 벗어나 이렇게 서로 웃으면서 함께 걷는 모습 정말 보기 좋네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인왕산 아래에 위치한 국궁 전시관인데요. 이곳에서 활쏘기 체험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체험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 조별로 나눠 대결을 펼친다고 하네요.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총을 쏴봤는데 활은 쏴본 적이 없어가지고.
죽자 사자 쏠 예정입니다. 오, 상품권은 내 거.
되게 뭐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laughs> 좋습니다.
오랜만에 야외에 나와서 즐겁고 좋습니다.
각 조별로 신나게 응원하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마지막 한 발까지 완벽하게. 점수를 넘어서 다들 재밌는 체험이었습니다. 즐겁게 활쏘기 체험 후 다시 이동. 자, 오랜만에 산길을 걸으니 힘은 좀 들지만 다들 표정은 즐거워 보이는데요.
코로나 시국에 업체들 간에 다 어렵겠지만 예, 버티는 게 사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협력사로서에 대한 어려움들은 같이 동반성장이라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같이 잘 해나가고 있어서 좀 위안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업체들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줘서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협력사 간담회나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협력사분들의 고충이나 아니면 힘든 점을 듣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 있어서 브이오씨를 잘 예, 수행할 수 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의 백미, 상품권 증정 시간이 왔습니다. 모두가 주인공인 만큼 상품은 골고루. 다들 신나는 표정을 감출 수 없네요.
일의 어, 수주량하고 이게 어떻게 됐든 고정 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인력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 하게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게 항상 고민거리고 뭐 그게 전부입니다. 어, 오늘 시간은 너무 뭐 좋았고요. 어, 간만에 진짜 코로나 사랑, 상황으로 어, 웃을 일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 와서 너무 재밌었고 좋았습니다. 이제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이런 야외 활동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현재 이제 코로나 상황, 그다음에 이제 전쟁 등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 협력사분들이 사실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협력사분들의 사실은 지금 애로사항이라든지 어떤 저희한테 요구하는 개선사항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어, 듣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코로나 전까지는 매년 이런 행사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우수 협력사들한테는 이제 해외 연수의 기회라든지 아니면 현금 지급 비율을 높여서 사실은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 어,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리자고자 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행사는 효성과 협력사가 하나 되는 자리였는데요. 모두가 함께여서 즐거운 것처럼 다들 힘들 수 있는 이 시기를 같이 슬기롭게 헤쳐나가 보아요.
효성은 협력사와의 동반 성장을 위한 노력 이외에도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며 지역사회를 풍요롭게 이에스지 경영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효성은 시장의 모든 답이 고객에 있음을 유념하며 고객과의 지속적인 동반 성장을 목표로 언제나 고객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 경제 속에서 고객 니즈에 항상 귀 기울이며 과감한 도전과 혁신을 이루며 고객과 함께 승리하는 효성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